네, 오늘은 어, 우리 그 백만복 자매 어머니가, 전영희 어머니가 에, 지금 소천하셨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오늘 이제 그 화장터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서 혹시나 이제 제가 전도지하고 쪽성경 갖고 준비해가지고 지금 교회 와서 기도하고 어, 지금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우리 집에서 이제 그 서울 이대병원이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이제 한 한 구역 정도 걸으면 되니까, 예, 그래 가서 어쨌든 예, 우리가 잔치집보다 초상집에 예, 더 참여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 우리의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예, 어쨌든 우리가 인생에 이렇게 살다가 누군가 언젠가는 우리도 다 가거든요. 그래서 저희 인생도 마지막을 생각하고 거기 오신 분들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렇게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좀 에, 보면서 또 예수를 증거할 수 있으면 또 증거하고, 될 수 있는 대로 또 영적 기도도 할 수 있는 사람은 또 붙여주심을 하고, 그래서 아침에 이제 준비해서 지금 기도가 끝났기 때문에 잠깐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여러분, 예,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예, 받고, 주님이 주시는 축복은 소망의 하나님이 예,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시기를 원하신다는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런 복을 받고, 예, 또 자는 잠에 천국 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해서 아프거나 쓰러지거나 어떤 사고 당하지 않고, 예, 그냥 편안하게 자는 잠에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늘 하면서 지내기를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도 지금 전영이 어머니하고 똑같은 동갑이에요. 예, 돼지띠 팔십구 세. 그래서 엄마도 지금 건강이 안 좋습니다. 오늘 이제 그, 그 응집표를 제가 뭐라고 했는데, 응집표를 지금 그 좀 약하고 이제 그 밥 먹다가 일어나면서 딱 좀 안 좋아하는, 지금 계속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어 계속 좀 누워 계시니까, 우리 원래 우리 엄마가 잘 누워 계시거든요. 근데 누워 계시니까 지금 등에 이제 파스를 불렀더니 그게 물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창이 생기지 않도록, 예, 여러분 아시는 분 제 이야기 듣고 기도 좀 해주세요. 김순연 집사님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전화로 또 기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영이 어머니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날 제 동영상에 올렸잖아요. 예, 그 저기 뭐야 어, 영접기도를 받았어요. 예배도 드리고. 그래서 이제 어머니 하나님을 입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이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란다고 이제 그렇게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늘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니까 좋은데 보내주세요 하니까 마음 먹기 달렸다 대답하더랍니다. <laughs> 하나님이. 그래서 마음을 먹고 그때 어, 일 년 전에, 그게 거의 십팔 일이니까 오늘이 이제 며칠입니까? 거의 일 년 됐네. 일 년 전에 예수를 영접했어요. 그래서 어, 어머님이 천국 가셨고 너무 감사하죠. 예, 그런 어, 영접을 또 해드렸다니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천국 시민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가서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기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